손바닥 정원단 영통구 위원장 전현입니다. 아까 부시장님이 시장님이 꼭 오셔야 되는데 에, 시장님이 다른 일이 일정이 있으셔서 오셨다고 했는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이범석 단장님이 오셔서 축사를 해주셨다면 훨씬 이 자리가 빛났을 텐데 아쉽게도 다른 일정이 있으셔서 이렇게 제가 인사를 하게 됐어요. 어, 손바닥 정원단 얘기는 굉장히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처음에 이 지속가능 발전 영화제 주제를 가든을 한다고 그래서 어, 겉으로 막 표현을 못했지만 내심 속으로 되게 기분이 좋고 은근히 기뻤어요. 야, 드디어 이제 수원이 가든이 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엊그저께 이십팔 일 날 여기에서 제삼 회 가드닝 데이 어, 수원, 수원 저기 정원의 나라고 별에는 가든 음악회를 했는데 그때 부제가 고맙습니다. 수원이 당신을 가든이 되겠습니다. 정원이 되겠습니다. 이런 거였거든요. 그래서 수원이 우리의 정원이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뭔가 힐링이 되는 것 같고 또 이렇게 그 정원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영화를 하면서 정원 안에서 하니까 역시 어, 정원은 우리에게 영원한 지설, 정원은 결국 자연이잖아요. 그래서 자연 속에서 우리가 지속 가능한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혹시 아직 우리 손바닥 정원 활동을 안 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 함께 손바닥 정원, 정원단 활동을 하면서 이렇게 지속 가능한 삶을 자연 속에서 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여덟 번째 지속가능 발전 영화제인데 앞으로도 어, 우리 국장님이 언제까지 사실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팔십 년, 팔백 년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가드닝 안에서 정원 안에서 함께 힐링하는 우리 수원 시민 여러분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감사합니다.